2, 1, 샌드.
잘 찾아가시고.
당신에게 충격파. 충격파 격돌.
윤석 속고 있으면 밀런이 한번 줘. 갑자기 친 타이밍이니까 계속. 깨는 거 준비하고.
산산 껍질.
와르 돌았어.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체포로.
밖으로 뛰세요.
당신에게
윤상 똥별. 윤상별. 본진이 계속 다이아 그거는.
탱커 역삼이에요. 이게 다음에 역삼.
그러니까 역삼이야.
오른쪽 나간 사람들 피해야 돼.
조심해.
충격파 격돌.
다시 또 말해 오른쪽.
도발 안 했어. <laughs> 자, 가고. 꽁수형 체리 왼쪽.
본진에 있는 사람 누구야?
본진 역삼 천천히 가도 돼. 본진 역삼 천천히.
역삼으로 가자. 역삼으로. 멜로니 세포 올려달래요.
기동파.
산산 껍질.
10 여기 깨고 본진.
5, 4, 3.
한 개 준비하시고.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자기 기본 확인하고. 겹치지 않게 제발.
밖으로 뛰세요.
당신에게
욕심 부리다가 겹치지 않게.
칼날.
아니, 야, 씨. 선발.
바로 일어나서 반응해야 돼. 역삼으로 와요. 버프 한번 줘요. 전환 본인이 올리고.
당신에게 충격파.
잘 나가요.
수정 충격파.
제거 준비.
산산 껍질.
옆벽이 잘 들어가라. 까먹지 말고. 후방 잘 바라보고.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밖으로 뛰세요.
당신에게
이제 본진 역사 그대로고.
탱커 네모예요.
체리 동글.
오른쪽 나간 사람들 바로 피해야 돼. 탱커 네모야.
탱거 네모네.
충격파 격돌.
옆 갈 준비 또. 눈상 동글, 똥룡이네 왼쪽 하나, 한 칸. 깨는 거 준비.
기동파.
당신에게 껍질.
아래도 올라가 있어요. 확인하시고.
5, 4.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상계 잘해주고, 욕심 부리지 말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하는 거 먼저.
밖으로 뛰세요.
당신에게
영바 없어. 살아야 돼.
자, 하고. 꼭수형 동글, 체리 바로 옆에. 나 다리야.
아니래요.
오른쪽.
머신님 보고 잘 와야 돼.
격돌.
아니 보고 와요.
이거 들어가.
마이님 바지 써달래요.
확인해. 하고, 막, 10 왼 왼쪽이야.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깨는 타이밍. 요거 아픈 타이밍 알죠?
이때도 깨는 거. 요새 좀 괜찮을 거야. 요새 좀 괜찮고. 그 다음이 아픈 거야. 중첩 대상자들 살려주고, 보고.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이중첩이면 무조건 살아야 돼.
밖으로 뛰세요.
자, 자기 피 보고, 이중첩, 새도 이중첩. 새도 살려줘. 새도 봐줘. 됐고, 좋아. 자, 별 마이는 맨 왼쪽이야. 좀 멀어, 마이는.
다음 다이아예요. 나 탱커 다이아.
이거 다이아래요. 다이아, 조심해. 왼쪽에 오지 마.
격돌.
됐어요?
자, 와도 돼. 자, 깨러 갈 준비 또. 깨러 가겠, 또, 깔러 갈 준비. 마이는 사중첩이다. 마이는 맞았나 본데? 오지 말라니까?
선부터, 선부터, 선부터. 버프 줘요.
일어나. 깨러 가.
탄산 껍질.
이거 아픈 거. 띠리 잘 조지고.
버프 한 번씩 줘요.
치무약 자기 피박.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없으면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터지기 전에.
밖으로 뛰세요.
준비. 3초 전, 2초 전, 1초 전 먹어.
마신님 살아야 돼. 오케이.
당신에게
역삼으로. 본진 역삼이에요. 본진 역삼.
역사.
나머지는 위치 그대로 가고.
체리 맨 왼쪽이야. 좋아.
충격파.
다이아로 천천히.
나 동글.
다이아로 천천히.
체리야?
체리 고, 오. 야, 체리 4중이야.
아, 이제 무조건, 아우. 이제 무조건.
보고 가야지.
야, 보고 와라, 이거. 동글이라, 이거. 아, 괜찮으니까.
봐봐라.
전발해줘. 일어나.
일어나. 먹어주시. 이거 전탱한테 보충 한 번만 줘.
제가 깨는 거.
전탱한테 보충 한 번만 줘.
탄산 껍질.
자, 여기서 다 쓰는 거야. 있는 거, 남은 거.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자기 피 봐요.
밖으로 뛰세요.
당신에게
살아야 돼. 전발 없어.
그래, 살아. 괜찮아, 괜찮아.
당신에게
해봐. 동글 2명. 살랄이랑 아예 동글 2명이야.
그 다음 동그리야. 왼쪽 나간 사람들 바로 오든가.
수정 충격파 격돌.
빌런이 다야? 아, 이거 옆이지.
동글, 동글 맞아.
자, 나가고. 오라랑 준비. 오라 안 썼다? 오라랑 준비. 오라 써.
이물량 먹어.
오라 써?
살았거든?
마무리.
위험, 위험.
네네네네.